오히려 나는 그걸 하기 전에 사전에 훈련 아무것도 안 합니다. 훈련을 하게 되면 실제 재현할 때 또 통증 와서 오히려 그걸 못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오늘도 대한민국의 영원한 여군 장교이고 싶은 김정아입니다. 충성! 오늘도 Kim Jung-ah TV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로 응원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김정아 티비를 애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해외에 계시는 시청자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 열병식 영상을 제가 십팔 일 날부터 올리기 시작했는데 이틀 동안에 지금 구독자가 지금 얼마나 늘었는지 제가 가늠이 안 돼요. 원래 열병식 영상 올릴 때 당시 구독자가 이천이백 그 시기부터 시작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구독자가 예, 이천구백 명이 됐죠. 한 칠백 명이 늘은 것 같아요. 아, 많은 분들이 열병식 특집 영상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진심으로 많이 어, 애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병식 영상을 보신 그게 지금 외국인 분들이 많이 들어서서 댓글을 다시는데 그 티플이라는 어, 한국말로 보조개라는 <laughs> 소리라고 하더라고요. 그 영상에 올린 열병식 영상과 또 미국에 관련된 제가 올린 그 영상들이 아마 좀 많은 관심을 받은 것 같습니다. 특히 그 티플에서 올렸던 지금 열병식 영상은 조회수가 지금 십칠만이 넘은 것으로 알고 있고, 음, 그 영상을 보고 또 많은 분들이 많이 응원한다. <laughs> 예. 그 영상을 보고 제가 너무 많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보이지 않게 보이게 또 많이 김정아 티비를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러한 응원에 제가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끔 더 많은 활동으로, 더 진솔한 방송으로, 더 솔직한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네, 제목을 보셨나요? 열병식 특집을 오 부까지 했는데 뭐가 모자라서 또 열병식 이 얘기를 하냐. 열병식 특집 오 부 안에는 북한의 그 공통적인 그 열병식 참가자들의 대부분의 전반적인 이 얘기를 다루기 때문에 제 얘기가 많이 빠졌습니다. 아직도 그렇게 많이 얘기를 했지만 아직도 여러분들이 모르는 열병식의 그 후유증, 그 뒷이야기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은 오직 열병식 후유증에 저에 관련된 얘기만 드릴 거고요. 저에 관련돼서 열병식 후유증이 이미 알려진 것이 하반신 마비 두 번, 자살 시도, 뭐 쇼크, 예, 이 정도로 알고 있죠. 그 뒤에, 그 이후에 제가 과연 그 후유증을 이십삼 년 동안 어떤 걸 겪었는지 아마 언론에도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 얘기를 제가 많이 안 했어요. 좀 힘든 시기도 많았고 어, 얘기할 때마다 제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laughs> 이 시점에서 그런 부분을 제가 분명히 말씀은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이 또 열병식 특집 뒷부분에 제가 이 영상을 또 촬영하게 됐습니다. 제가 한 다섯 가지로 제가 나눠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열병식 저의 영상을 보신 분들이 보셨다시피 저는 열병식 훈련 후유증으로 스물한 살에 하반신 마비 삼 개월 동안 마비 왔다가 어, 삼 개월 만에 제 혼자 재활치료로 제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스물두 살에 다시 팔일오 훈련소에 배치돼서 어, 그 다친 다리를 가지고 제가 돌진, 양어장에서 돌을 나르다가 결국은 일주일 만에 또 다리가 두 번째 마비가 오면서 제가 자살 시도를 한 얘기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후유증이 지금 이십삼 년이 되는 동안 제가 가정을 이루고 출산하고 가정을 뭐 사회생활하고 이 가정에 이 통증이 저한테 어떻게 다가왔는지는 제가 아직 언론에 어디에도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현재 조금 아픕니다. 그 정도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얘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병식 특집 오 부하고 겹치는 <laughs> 내용이 아니니까 어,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제일 먼저 열병식 후유증에 저한테 여성으로서 가장 힘들게 다가왔던 게 뭐냐면 출산이라는 과정에서 우리가 임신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임신만 하면 제가 다리를 못 씁니다. 임신을 하자마자 바로 다리 못 쓰는 게 아니라 한 육 개월 지나면 아기가 커지잖아요. 그러면 아기 체중 중량을 내가 버텨야 되는데 이 다리가 마비된 그 허리부터 해서 이 골반, 특히 내가 그때 당시 못 쓸 때 이 왼쪽 다리를 마비 왔댔습니다. 그래 왼쪽 다리를 거진 질질 끌며 다녔댔어요. 근데 딱 이 왼쪽 다리가 아픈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로 아픈 거냐면 그냥 아픈 게 아니고 아기가 누르기 때문에 골반이 짓눌리면서 이 왼쪽 다리가 통째로 저려옵니다. 그러면서 신경을 건드면 저는 어, 추간판 탈출이라는 진단보다도 좌골신경통, 제일 처음에는 대학병원에서 좌골신경통이라는 진단을 받았고 나중에 달천요양소와 경성 온천요양소, 황해남도 달천이라는 온천요양소가 또 있습니다. 이런 좌골신경통이나 추간판 탈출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이렇게 고치주는 유명한 또 온천이 있는데 그 온천에선 팔일오 훈련소에서 당시 제가 두 번째 마비가 와서 회복 중일 때 자살 시도 끝난 다음에 어느 정도 일어난 다음에 저를 그 달천요양소로 한 달 동안 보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추간판 탈출로 진단했고, 이재승 군사대학 졸업하고 또 경성온천에 갔을 때에도 경성온천에서는 추간판 탈출로 역시 거기서도 진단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좌골신경통이라는 진단하고 추간판 탈출이라는 진단을 두 가지 진단을 다 받았댔습니다. 그러한 과정에 이 아기가 지금 한 육 개월이 돼서부터는 아기가 중량이 커지면서 내리 누르잖아요. 이 골반하고 척추가 다 같이 아픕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증상이 나오냐면 누웠다가 혼자 일어 못 납니다. 그러니까 일어 세워놓으면 벽지 그래도 어정어정 걸어가는데 누웠다가 혼자 일어 못 나기 때문에 옆에서 누군가가 밤에라도 화장실을, 임신을 되게 되면 여성은 자주 소변이 마렵습니다. 특히 막달이 다가올수록. 그러면 야간 같은 경우에 기본 두세 번은 화장실을 간단 말이죠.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제 혼자 일어를 못하니까 옆에 남편을 깨웁니다. 북한 같은 경우에는 머리맡에다 오강을 뒀어요. 그래서 기어서라도 이렇게 소변을 보고, 그리고 큰일 벌 때는 꼭 밤에는 못 보고 낮 시간에 북한 남편이 저를 안고 뒤뜰에 가서 이렇게 마당에다가, 뒤뜰 마당에다가 안 보이는 데다 이렇게 앉혀놓으면 거기에서 변을 보면 남편이 그걸 삽으로 치우는 정도. 첫 아이가 임신됐을 때부터 저는 그렇게 다리를 못 써가지고 거진 시집에서 미운총이란 미운총 다 받았습니다. 그 하반신 마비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출산을 하니까 다리가 저절로 낫더라고요. 뭐 어떤 치료도 안 하고 저거 했는데. 근데 이게 첫 아이 때뿐만 그런 게 아니라 어, 둘째 아이 때에는 아이가 조산으로 출산했는데 그때는 제가 너무 먹지를 못해가지고 애 자체가 뱃속에서 작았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다리가 마비가 안 오더라고요. 애 중량이 크지 않으니까. 그런데다가 조산으로 칠 개월 때 제가 조산을 했기 때문에 그 아이를 조산한 날이 사월 칠일인데 사월 오일 날까지도 제가 감자를 들고 감자를 심으러 다녔습니다. 한식이면 북한이 원래 감자 심는 날이잖아요. 한국은 그 감자 파종 시기가 언제인지 모르는데 북한은 청명날이면 항상 감자를 심습니다. 그래서 그때 사월 오일날 육일날 이틀 동안에 제가 대함지를 들고 그 뜰 안에 있는 감자들을 돌아가면서 심고, 그리고 그날 아침에 그 통증이 와서 그냥 아이를 조산을 했거든요. 그래서 둘째 아들, 그 죽은, 북한에서 죽은 둘째 아들 출산할 때에는 제가 그 북한에서 죽은 둘째 아들 임신했을 때에는 제가 다리 마비가 증세가 안 왔습니다. 세 번째 중국에서 출산한 딸 같은 경우에도 역시 칠 개월부터 영락없이 다리 마비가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도 집안에 이렇게 오강이나 이런 걸 들여놓기 때문에 화장실을 가고 싶다 이러고 야간에 내가 혼자 이러고 못 나을 때에는 중국 신랑이 도와줘서 화장실을 받고, 주간에는 제 혼자서 거진 기다시피 해서 이렇게 다닐 때도 많았고, 매번 그래서 임신됐을 때마다 아, 곁에 있는 사람한테 가장 미안하더라고요.
특히 이 한국에 와서 좀 나아진 줄 아십니까? 한국에 와서 지금 출산한 민영이도 역시 다리마비가 왔댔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어, 지금 민영 아빠가 회사가 부도난 상태에서 다시 생계를 위해서 중소기업 회사에 처음으로 취직을 해가지고 저녁에 집에 들어오면 거진 시체처럼 시시 자더라고요. 그런데 한 칠 개월 돼서부터 제가 다리를 못 쓰고 밤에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깨워야 되잖아요. 너무 미안해서 못 깨우게 한 거예요. 나이가 있는 사람이 갑자기 그 안 하던 회사의 일을 하다 나니까 새벽 여섯 시에 나가서 저녁 아홉 시 반에 퇴근. 뭐 빨리 들어야 아홉 시 반, 늦으면 열 시. 그렇게 들어와서 자는 사람을 제가 밤에 화장실 가기 위해서 깨워야 된다는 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화장실 가야 된다, 나 좀 일으켜 세워달라 하면 일으켜 세워주면 그 다음에 내가 혼자서 갔다가 와서 개운 눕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이게 골반을 돌리질 못해 밤. 그런데 한 번은 그거 깨우는 게 너무 미안해가지고 제가 안 깨웠어요. 그리고 내 혼자서 기어가 보느라고. 이 저희 집이 지금 구 평짜리 영구임대 아파트거든요. 집에서 화장실, 요 안방에서 지금 화장실 건너가는 거 멀지도 않습니다. 코앞입니다. 열 걸음도 안 돼요. 다섯 걸음이면 아마 가는 그 화장실을 제가 기어가다가 끝내 바지에다 실수를 <laughs> 했죠. 그래서 한밤중에 거기 까꾸로 엎어져서 왕왕 울었죠. 그 소리에 민영 아빠가 깨나가지고 자기 깨우라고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렇게 평생 그런 고통이 지금 남아있고, 이 하반신 마비 때문에 지금 저한테 어떤 기피증이 생겼냐면 운동을 피하는 기피증이 생겼습니다. 다리에 무리 가는 운동은 절대로 어떤 것도 안 합니다. 그래서 산행도 안 하고요. 계단 같은 거 절대로 안 가기 위해서 엄청 피해 다니고요. 운동을 안 하니까 건강검진표에 근육이 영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상당히 심각하죠. 결국 저는 항상 지금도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내가 이 다리를 못 쓰겠구나. 언젠가는 내가 이 다리를 못 쓰겠구나 하고 각오를 하고 있고, 내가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조금이라도 더 많은 일을 해서 돈도 많이 벌어서 우리 민영이 돈 걱정 안 하게 살아야 되는데 참 그게 힘드네요. 그 속에서 제가 열병식 훈련이라는, 열병식이라는 그 재연을 방송을 하면서 보여주기 시작했잖아요. 이번에 열병식 영상도 솔직히 말하는데 저 그 열병식 재연을 하게 되면 집에 오면 며칠 안 씁니다. 그날 저녁은 영락없이 제가 화장실 혼자 못 갑니다.
누웠다가 혼자 돌아 누워야 되는데 이 그날 다리를 무리했기 때문에 골반이 돌아 안 가요. 그러면 저희 신랑 보고 화장실 좀 가게 도와달라고 이러면 다시 저를 일으켜 세워서 화장실 걸어갑니다. 낮에 걸어다닐 때 너무 멀쩡한데 저녁에 집에만 오면 그 긴장이 확 풀리면서 모든 골반이 그때부터 통증이 다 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신랑이 그 열병식 재현하는 걸 반대합니다. 하지 말라고. 그런데 제가 맨 처음에 한국 와서 그 열병식을 보고 환호하는 사람들을 보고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왜 저걸 보고 환호하냐고. 멋있지 않냐고. 저 그 말을 듣고 그날 집에 와서 진짜 많이 울었습니다. 왜 저걸 보고 환호하지? 우리는 그때 훈련할 때 밤마다 천막에서 울음소리가 다 났어요. 그러니까 한 놈이 울면 이게 연쇄 반응으로 따라 울어요. 열아홉 살부터 스무 살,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스물세 살 딱 그 나이 처녀들이 모였던 시기예요. 아무리 군인이고 아무리 군사대학에 갔던 친구들이라도 어디까지나 어린 여자애들이고 두려움과 공포, 무서움, 고통. 우리에게는 열병식 훈련하는 동안 매일 울었습니다. 특히 체육촌 나와서 그 훈련 강도가 너무 세가지고 밤마다 울었어요. 오늘 저녁에 내 다리 쥐오면 안 되지. 그리고 자기 전에 서로가 이렇게 다리를 주물렀습니다. 서로가 다리 쥐오지 말라고 안마를 해줬습니다. 나중에 그래서 우리 이소대장이 미림비행장 나가서 고통을 말할 때 함께 울었댔어요. 거기 가서도 결국 더 힘들었구나. 나는 그래도 피오줌까지는 안 넣어봤는데 너 피오줌까지 넣었다니까 너무 많이 힘들었겠구나. 그런데도 제가 열병식 훈련 재현을 하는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제가 왜 굳이 힘들지만 또 이렇게 열병식 특집을 오 부까지 만들었겠습니까? 북한의 열병식을 보고 환호하지 마십시오. 북한의 열병식은 거대한 인권 유린의 장입니다. 꼭 그 영상을 보실 때 대한민국 국민들이나 전 세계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면서 북한에게 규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청춘들의 희생에 의해서 그 영상은 그 열병식이 재현된 겁니다. 그것만은 잊지 말아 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통증을 이겨내면서까지 그 재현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통증이 오면서도 어느 날 재현하라면 나도 모르게 다리 올라가고 이게 몸에 배어서 그러거든요. 한 번은 에이피통신하고 그 인터뷰를 했는데 에이피통신 그 기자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대표님 집에서 연습하십니까? <laughs> 물어보더라고요. 아니요. 나 이거 절대 연습 안 합니다. 오히려 나는 그걸 하기 전에 사전에 훈련 아무것도 안 합니다. 훈련을 하게 되면 실제 재현할 때 더 통증 와서 오히려 그걸 못하기 때문에 그냥 내 본능에 맡깁니다. 내 본능에 맡겨서 다리 올라가는 것만큼 난 내버려 둡니다.
그게 지금의 영상들을 만든 겁니다. 그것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힘들면서도 왜 그 영상을 재현하냐? 이유는 단 하나, 북한 열병식의 진실을 알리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그때 함께 울면서 함께 힘들어서 함께 고통을 나눴던 그 친구들, 그 모습을 저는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제가 힘들고 아프지만 제가 그 재현을 보여드린 겁니다. 아마 열병식 특집 영상이 나가는 게 아마 이번이 마지막일지도 모릅니다. 저도 이젠 사십 대 중반이라서 작년에 재현하는 게 다르고 올해 재현하는 게 벌써 다리가 다르잖아요. 어, 에이피통신이나 이만갑이나 모란봉 클럽에서 재현할 때하고 올해 올린 영상을 나도 보니까 많이 이제는 <laughs> 퇴보됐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어찌 보면 열병식 특집 영상이 마지막일지도 모릅니다. 또 언제 재현을 해드릴지는 모르겠지만 북한 열병식의 이런 고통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병식 그 하반신 마비 이후에 제가 자살 시도를 했다고 했죠. 두 번째 마비 이후에. 지금도 제가 수면제를 못 먹습니다. 며칠을 잠을 못 자더라도 절대로 수면제는 못 먹습니다. 그때 자살 시도를 수면제 가지고 했거든요. 아미나진이라는 북한판 그 진통제. 힘들어도 제가 수면제는 절대 안 먹습니다. 수면제 보기만 하면 그때 그 자살 시도했던 그 기억. 지금은 이렇게 세월이 지나서 제가 이렇게 말하지만 아직도 자살이라는 그 단어만 들어도 저는 심장이 떨리거든요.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이십오일 북한 인민군 창건 열병식 준비를 위해서 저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열병식 훈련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 전, 이십사 년 전의 그 고통들, 지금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이 지난 지금에도 저한테는 평생 고통으로 남아있고 언젠가는 내가 다리를 쓰, 쓰지 못할 수도 있다. 언젠가는 내가 주저앉아서 다시는 일어 못 날 수도 있다. 이러한 두려움과 공포를 아직도 저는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방송에서 그런 내색을 안 하고 방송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너무 가볍게 보는 것 같아서 아, 이 얘기는 꼭 해드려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이로써 북한 열병식에 관련된 모든 방송이 전부 끝났습니다. 오늘도 Kim Jung-ah TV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로 Kim Jung-ah TV 많이 응원해주시고 진심으로 저의 영상 응원해주신다면 많은 공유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영원한 여군 장교이고 싶은 김정아였습니다. 충성!